우리 정부는 자원봉사 시 발생할 수 있는 상해사고, 배상사고로부터 자원봉사자를 보호하는 자원봉사 종합보험을 안전한 자원봉사 활동을 보장하기 위하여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
해당 봉사기관 사이트를 통해 봉사활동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라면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누구나 보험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보장 항목은 총 스물여섯 개, 국내 치료비 한도는 최대 일억 원이며 상해 시 입원 일당은 일 회 칠만 원입니다. 봉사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자원봉사자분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
골절, 화상 치료비는 물론이고 비대면 봉사활동, 플로깅 활동처럼 비공식 봉사활동 사고도 보장해줘요.
보장 범위도 넓어요. 정신적 피해와 제삼자 피해에 대한 법률 비용까지 지원해줘서 큰 도움을 받았어요.
안전한 자원봉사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폭넓은 보장 범위까지 갖춘 자원봉사 종합보험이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을 든든하게 지켜드립니다.
자원봉사 종합보험 덕분에 앞으로 더 안심하고 봉사할 수 있겠어요. 구체적인 진행 현황, 보장 금액 등 세부 사항은 자원봉사 종합보험 씨에스센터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상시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.